하신 목사님, 저하고 고등학교 동기거든요. 오늘 원로 추대되신 황일상 목사님 총신신학대학원 동기거든요. 동기가 많아야 이 축사할 기회가 주어진다고요. 어, 우리 설교하신 목사님이 짧게 하셨는데 설교는 짧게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설교는 길게 하다 보면 은혜 되는 데도 있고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그래서 이래 길게 하는 거는 쉬운데 짧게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우리 고등학교 동기인데 짧게 멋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축사도 짧아야 되는데 오늘 우리 원로 추대 되신 황일상 목사님 원로 추대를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제가 이 부에 또 축사하는 분이 있기 때문에 딴 거는 축사 안 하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황일상 목사님 은퇴하시면서 원로 되시면서 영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기도의 줄을 잡고 은퇴까지 왔고 앞으로도 기도의 줄을 붙들고 가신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인데, 많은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원로할 때 되면 영성이 흐려지고 세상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는 일이 많아지고, 그런데 우리 동기 황일상 목사님은 우리 동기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한 시간 이상 기도합니다. 성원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가 더 풍성해진 이런 입장에서 어, 원로로 이렇게 추대받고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붙들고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고 지금까지 오고, 이 기도의 줄을 붙들고 어, 원로 목사 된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같은 동기라도 황일상 목사님한테 기도받기를 원합니다. 대구에 오셔가지고 아기를 잘 들어서지를 않아가지고 걱정하는 동기 집에 가서 기도를 했더니만 쌍둥이가 들어서 버렸습니다.
그런데 쌍둥이 들어섰는데 좋아하고 했는데 진찰해 보니까 둘 다 딸이랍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로 밀었더니 하나는 아들, 하나는 딸로 바뀌는 황일상 목사님 이런 능력 있는 종으로 예, 원로 목사 되는 이, 이 입장에 기도의 영역이 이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는 잘 없어요. 황일상 목사님 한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의 줄을 잡고 원로 되시고 은퇴하시게 된 것 너무 감사한 일이고 거기에 대해서 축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 가실 때까지 능력 있는 많은, 어, 많은 사람들에게 능력을 논아주고 기도해주고 끊임없는 역사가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